안녕하세요. 미국과 국제사회 바로 알기 방송의 마이클 심입니다. 드디어 어제 화요일 날 캐나다에서 열렸던 G seven 회의가 끝났습니다. 이 G seven 회의는 세계에서 가장 발전한 경제 선진국 일곱 나라가 일 년에 한 번씩 모여서 주로 경제 문제를 다루면서 제반 다른 국제 문제를 협의를 하자라는 취지의 모임인데, 이 일곱 개 이제 최고의 경제 선진국은 우선 미국, 캐나다, 일본, 그리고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태리 이렇게 이제 일곱 나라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가끔은 아, observer, 그러니까 참관국으로 멤버 그 일곱 개 나라가 아니더라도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요한 경제인 어, 브라질, 또 인도, 어, 남아프리카 공화국, 호주, 어, 이제는 또 어, 한국도 어, 그 경제 사이즈가 크니까, 예, 그리고 이제 뭐, 어, 또 그 이외에 예, 뭐 멕시코라든가, 아, 또는 경제와는 관계없이 에, 국제 그 현안 중에 에, 가장 그 포커스가 되는, 아, 요즘 같으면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인데 그런 나라의 국가 정상도 에, 이제 그 초청을 해서 같이 협력을 도모하는 이런 게 이제 그 G seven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스라엘 이란 사태의 수위가 아, 심각하다라고 하면서 첫날 회의가 시작하고 한 여덟 시간 만에 그냥 미국으로 어, 돌아가 버렸습니다. 자, 그런데 과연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조기 귀국을 한 이유가 아, 겉으로 이야기한 이스라엘과 이란의 상황이 다급하기 때문에 돌아간 것인지 또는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인지, G seven 미팅의 하이라이트를 트럼프 대통령이 캘거리 공항에 도착하는 것부터 어, 조기 귀국을 하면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열렸던 어, 기자회견까지 제가 쭉 여러분들과 같이 보면서 어, 분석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이클 심티비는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는 자율시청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적은 액수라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이번 주 토요일 이십일일 오후 여섯 시에 제가 사는 동네인 이 플러턴 공화당의 초청으로 강연을 합니다. 주제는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문제와 미국의 관세 정책입니다.
어, 참가자 전원이 미국 공화당원이라서 영어로 강연을 하는데, 마이클 심 티비 구독자분들, 이 오렌지 카운티나 엘에이에 계시는 분들, 남가주 어디서든지 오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캐나다에서 독립을 해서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살고 있는 이 앨버타주의 캘거리 공항에 도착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짧은 비디오를 우선 보시고 나서 제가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비디오에는 안 나오는데 에, 캐나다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그 캘거리 공항에 나와서 어, 트럼프 대통령 도착 직전에 에, 그 착륙을 하는 미 해병대의 그 헬기들과 나중에 오는 트럼프 대통령의 전용기 그 촬영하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캐나다 G 세븐을 어, 그 호스트하는 카니 수상은 바로 이 알버타주의 출신입니다. 고향이 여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알버타주에서 카니 수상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극소수, 어, 그 사회주의자들 빼놓고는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이웃나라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의 인기가 엄청나게 높은데, 이제 그 이유는, 어, 알버타주가 아, 그 많은 사람들이 뭐 오십 퍼센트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독립을 못 하는 건데 최소한 사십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사이가 되는 알버타 주민들이 아, 캐나다의 이 사회주의 정권하고는 못 살겠다. 아, 그래서 캐나다로부터 독립을 원하고 독립 후에는 자연스럽게 미국에 병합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G 세븐 회의가 시작되기 직전에 트럼프 대통령과 카니 수상이 기자회견을 했는데 그 자리에서 아무도 카니 수상한테는 질문도 안 하고 트럼프 대통령에게만 질문을 합니다. 캐나다 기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러니까 이 카니 수상은 완전히 그 손깍지를 끼고 나중에는 어, 그 심심하다라는 표정으로 이렇게 하면서 결국은 어, 여기 내가 수상이다. 내가 여기 G 세븐의 호스트하는 주관국의 내가 정상이다라는 것을 마치 알리고라도 싶은 듯이 이렇게 아, 나중에 계속 질문이 되니까 이걸 잘랐어요. 물론 뭐 앞으로 몇 분 있으면 우리가 G 세븐 정상회담이 시작이 되니까 회의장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여러분들 이제 질문 그만하십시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왠지 모르게 에, 그 그냥 너무나 이 쪽팔려 가지고 빨리 기자회견을 끝내려고 하는 그런 그 얼굴 표정이나 이런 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하이라이트는 영국 수상하고 그 관세 무역 협상을 트럼프 대통령이 공식 서류에 사인을 해가지고 이제 가지고 나와서 보여주는 게 또 하나의 하이라이트였는데, 두 영상을 짧게 보시면은 우리 옛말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여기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그 표정이라든가 태도를 보면 이번에 캐나다의 G 세븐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어땠는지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잠깐 같이 보시죠.
Canada and the United States, um, and uh, the other G seven partners uh, with your leadership. I'm very much looking forward to the meeting and grateful to have you here.
Well, thank you very much, Mark. I appreciate it, and we've developed a very good relationship, and we're gonna be talking about trade and many other things. And, uh, we have a whole group of people, some traders and some other people. I see my top economy people. Uh, but we have a, a very talented group of people, and you do too, and I know they've worked together very well. I look forward to that. Other than that, I think we're gonna com- accomplish a lot, and I expect to. And I think our primary focus will be trade and trade with Canada, and I'm sure we can work something out.
Yeah, very good.
Thank you very much.
Yeah, so much. Thank you very much.
Mister President, what's holding up a deal? Mister President, Mister President, Mister President, what's holding Mister President, what's holding up a deal with Canada?
Mister President, on is
Say it.
What, what is holding up a deal with Canada from your perspective?
Uh, it's not so much holding up. I think we have different concepts. I have a tariff concept, and Mark has a different concept, which is something that some people like. We're gonna come out with something, hopefully.
Mister President, do you think a deal is do you think a deal is achievable within days, within weeks?
Mister President, on Israel and Iran, Mister President.
Is there that kind of runway?
Yeah, it's achievable. Both parties have to agree. Yeah, sure.
Mister President, on Israel and Iran, have you seen have you heard any signals or seen any messages from intermediaries that Iran wishes to de-escalate the conflict?
Yeah.
What have you, what have you heard? What have you heard from the Iranians?
They'd like to talk, but they should have done that before. I, I had sixty days, and they had sixty days, and on the sixty-first day, I said, we don't have a deal, and they should talk immediately before it's too late.
And what would you say, in your opinion, what would it take for the U S to get involved in this conflict militarily?
I don't want to talk about that.
And you mentioned Putin. Do you think that he should have a seat at the G seven today, that it should be the G eight?
This was a big mistake. You wouldn't have that war. You know, you have your enemy at the table. Even I don't even consider him. He wasn't an, an, really an enemy at that time.
Why not have China China
What material support and what in, intelligence support are you providing Israel?
Uh, we've always supported Israel. We have for a long period of time, strongly. And Israel's doing very well right now.
Why not have China at the G eight?
President, what do you make of Canada's defense spending?
Why not have China here, the biggest economy in the world after the United States?
Well, it's not a bad idea. I don't mind that. If somebody wants to suggest China coming in, I think we suggest. But you want to have people that you can talk to. And he's uh, not a happy person about it, I can tell you that. He basically, he basically doesn't even speak to the people that throw him out, and I agree with him.
What
On Golden Dome, sir. On Golden Dome,
Go ahead.
On, on immigration, why are you ordering ICE to target Democratic inner cities?
sir.
What's, what's behind that?
I don't know what you're saying.
You, you did a post last night where you said you want ICE to really target Democratic
Yeah, I want them to focus on the cities because the cities are where you really have what's called sanctuary cities, and that's where the people are. I look at New York. I look at Chicago. I mean, you got a really bad governor in Chicago and a bad mayor. All blue cities, all Democrat-run cities, and they think they're gonna use them to vote. It's not gonna happen.
Um, Mister President, you said it would take two weeks to decide.
No, I, That's it. That's it. Thank you. If you don't mind, uh, just I'm gonna exercise.
Yes.
We all know the great Prime Minister of the U K, and we just signed a document. This is, sorry about that.
A very important document.
A little, a little windy out here. Come in. We just signed it, and it's done. And so we have our uh, trade agreement with the European Union, and uh, it's a fair deal for both. It'll produce a lot of jobs, a lot of income, and we have other many, many other ones coming. But you see, the, uh, the level of enthusiasm is very good. But the relationship that we have is fantastic. So I just want to congratulate you.
But Donald, thank you very much. This now implements on car tariffs and aerospace, um, our really important agreement. And so this is a very good day for both of our countries, a real sign of strength. So thank you again, Donald. Um, a really important day for both of us.
Great people. Great people.
Has, any, has anything changed in the agreement since you spoke on the phone in, in, from the Oval Office?
Not much.
No.
Not much.
This is implemented.
Mister President, may I, Mister President, may I ask you a question, please? Um, G seven leaders are calling for de-escalation in Israel and Iran, but you are the key to unlocking that.
That's right. And here I am.
And here you are.
Yeah.
So can I ask you, sir, have you spoken to Prime Minister Netanyahu? When might you speak to him? And what do you What will you say?
I've spoken to everybody. Israel is uh, Doing very well, as you probably noticed. And, uh, I gave Iran sixty days, and they said no. And the sixty-first, you saw what happened. Day sixty-one. Uh, so I'm in constant touch. And as I've been saying, I think a deal will be signed or something will happen, but a deal will be signed. And I think Iran is foolish not to sign one.
Mister President, Iran is accusing Netanyahu of attacking them to deliberately derail your nuclear plan that you had. What do you say to that? Do you, do you think that's true?
No, no. They, look, Iran should have signed the deal.
And If it would help bring Iran to the negotiating table, would you guarantee that the U S would not get involved militarily?
Well, I think this. I think Iran basically is at the negotiating table. They want to make a deal. And as soon as I leave here, we're gonna be doing something. But I have to leave here. I have, you know, this commitment. I have a lot of commitments. I have a commitment to a lot of countries, including the U K, where we just signed our deal.
Mister President, on Russia, on Russia, Ukraine, Mister President, when
What will you be doing?
Where are you settling on steel tariffs with respect to the U K?
will
Are those going to zero or are they staying at twenty-five?
We're gonna, we're gonna let you have that information in a little while.
On Russia, Ukraine talks, sir, on, on U S Russia talks, when will they be start?
Uh, they're starting already.
Mister President, do you agree to the European push to, to apply more sanctions on Russia? Do the U S support that?
Well, Europe is saying that, but they haven't done it yet. Let's see them do it first.
You told me earlier that you...
과연 언론에 보도된 대로 트럼프 대통령이 이스라엘 이란 문제가 심각해져서 G seven 미팅을 시작하자마자 첫날 여덟 시간 만에 그 미국으로 조기 귀국을 했느냐. 트럼프 대통령이 돌아오는 그 비행기 안에서 기자회견을 한 것을 보면 그것이 꼭 이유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기자들이 여러 가지 그 질문을 많이 했습니다. 이란을 어떤 식으로 항복시키려고 하느냐, 일본과의 무역 관세 협상이 어떻게 됐느냐, 뭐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대답은 이러했습니다. 우선 이란 문제가 상당히 중요하고 심각하지만은 그거 하나 때문에 일찍 어, 돌아가는 건 아니다. 그것도 매우 중요한 이유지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어, 그리고 유럽 국가들이 나한테 미국이 러시아를 경제 제재 조치를 해달라고, sanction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많이 하지만 자기네들은 아무것도 안 하면서 미국이 해주기를 바라고 있다. 그리고 뭐 말로는 유럽도 sanction을 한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태까지 한 행동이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 그래서 유럽이 어떻게 하는지 내가 한번 보고 생각할 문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일본에 대해서는 어, 내가 관세 무역 협정을 각 나라에다가 며칠 동안 유예를 하고 이렇게 시간을 정해줬는데 결국은 캐나다, 일본, 프랑스, 어, 이태리가 힘을 합쳐서 트럼프 대통령과 관세 협상 문제에 있어서 좀 봐달라라는 식으로 어, 밀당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어, 정해준 시간 내에 에, 그 협상이 안 되면은 뭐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왜냐면은 어, 미국이 원하는 그 조건을 명시한 어, 서한을 일방적으로 써서 우리가 보내고 언제부터 이런 식으로 시작한다, 협상은 끝이다, 이렇게 하면은 그걸로 되는 거니까 뭐 그거는 어, 잘 되면 좋지만 안 돼도 큰 관계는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어, 지금도 그 내가 어, 사월 달부터 어, 그 각 나라에다가 매기고 있는 어, 관세로 인해서 어, 그 사월 이전에는 전혀 일불도 들어오지 않았을 관세가 사월 이후에 새로 실시한 관세 퍼센티지로 인해서 지금 미국 어, 그 국고에 들어온 돈이 eighty-eight billion dollars다. 그러니까 팔백팔십억 달러가 지금 두 달 만에 들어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협상하든 말든 나는 관계없다. 협상을 하는 게 좋지만 만약에 안 하고 계속 끌어도 아무 관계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협상을 안 한다거나 밀당을 계속 한다거나 이렇게 하면은 일방적인 제시를 할 거고, 그게 싫으면 미국하고 무역하지 마라. 물론 정확하게 그게 싫다면 미국하고 장사하지 마라 이런 표현은 안 했는데 그런 뉘앙스를 풍긴 거예요. 그래서 옵서버 국가로 온 무슨 한국이나 뭐 인도 이런 그 정상들은 얼굴도 안 보고 오후 늦게 그냥 떠나버린 건데, 또 하나는 아, 이 러시아와 중공의 군사적인 움직임이 에, 월요일 갑자기 그 이상 조짐이 있고 어, 그 군내 움직임의 수위가 매우 높아지면서 달라졌다. 그거는 일요일 저녁에 미군의 대형 수송기와 대형 공중급유기들이 수십 대가 유럽으로 날아갔다는 거. 어, 그거, 그 정황 하나만 보더라도 뭔가가 심상치가 않다. 그래서, 어, 그 알버타에서 한가히 경제 협상을 하고 있을 그런 상황이 아니다라고 판단돼서 어, 미국으로 돌아갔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이게 냉철한 국제 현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관세 협상 안 돼도 관계없다. 아, 안 되면 결국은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어, 니들 미국하고 무역하지 마. 아, 미국에다 장사 안 하면 될 거 아니야 라는 이런 막강한 그 비즈니스맨으로서 그 경험이 쌓인, 예, 손님이 왕이다. 아, 니들이 미국에다 물건을 팔아서 돈을 벌고 사는 나라인데 니네들 조건을 자꾸 내세우면 어, 그건 내가 받아들일 이유가 없다. 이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clears throat> 그 마인드라는 것을 어, 특히 한국도 많이 알아야 됩니다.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에서 한국을 보는 눈은 매우 그 좋지 않습니다. 경제가 아, 발전을 했고 어, 또 이승만 대통령 이후로 쭉 팔십여 년 가까이 오면서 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가 쭉 발전을 해왔는데, 에, 특히 그 김대중 때 들어오면서부터 어, 노무현, 문재인을 거치면서 특히 심각한 게 이제 문재인 때가 심각했는데, 지금 이 이재명이는 완전히 어, 심각한 정도의 수위를 많이 넘어서는, 그래서 미국에서 뭐 그 구태여 현재로서는 그렇게 뭐 협상을 할 필요를 느끼지도 않고, 어 뭐 다른 G seven 국가 중에서 영국하고는 끝냈지만 다섯 나라도 그런데, 뭐 한국이라든가 아, 이런 그 이외의 나라는 인도를 제외하고, 인도하고는 얘기가 많이 진전된 것으로 돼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건 뭐 트럼프 대통령의 안중에도 없다. 아, 그래서 앞으로 어, 이번 그 G seven에서 봤듯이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은 미국과 서로 주고받는, 어, 성숙한 만큼 주고받는 관계로 트럼프 대통령을 대해야지, 아, 그렇지 않고 과거처럼 미국과 상대해서 일방적인 이익을 어, 극대화하려고 추구하는 나라들은 제가 보기에 좋은 성과를 어, 거둘 수 없다. 트럼프 대통령 성정으로 봐서 어, 오히려 좋은 성과는커녕 그 반대로 역효과가 나는 그러한 외교전이 펼쳐질 가능성이 많다. 미국하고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냉철한 그 국제 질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 정책 하에 전 세계 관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약간의 그 힌트를 드리면서 우리가 맛을 봤는데, 기회가 있을 때 또 이런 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